안녕하십니까. 광명시 보건소장 이현숙입니다. 오늘 이렇게 많은 언론인분들을 모시고 저희가 광명시가 적극적으로 추진하고 있는 광명시의 마음 안전망, 함께 지키는 든든한 광명에 대해서 말씀드릴 수 있는 기회를 갖게 돼서 대단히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제가 자리를 이동해서 저쪽에서 발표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시민의 평생 마음건강 지킴 도시 광명이라는 주제로 저희가 함께 만드는 마음건강 안전망이라는 걸 만들어서 광명시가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 마음건강 안전망에는 세 가지 종류로 나누어서 구분할 수 있는데, 마음지킴 안전망, 생명지킴 지킴 안전망, 기억지킴 안전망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누었습니다. 각각에 대해서 세부적인 내용을 잠깐만 더 말씀드리면, 마음지킴 안전망은 정신건강 위기에 도착한 그 시민들을 대상으로 해서 정신건강 위기 대응 협의체를 운영하고 청소년에 대한 그 실태조사도 추진하고, 그리고 중증 정신질환자에 대해서도 일단 재활 프로젝트를 포함한 모든 그 프로그램을 운영하는 사항입니다. 그리고 생명지킴 안전망은 그 바로 그 자살 위험에 놓이거나 그런 위험성이 있는 사람들을 대상으로 해서 상담하고 위기 개입하고, 그다음에 그런 사람들을 빨리 발견할 수 있는 생명 지킴이를 좀 많이 양성하는 교육을 하고, 그리고 자살 위험한 환경에 대해서 좀 더 개선을 할 수 있도록 아, 번개탄도 안 팔게 하고, 그러면 이런 경우에는 그 숙박시설이나 뭐 렌트카나 이런 것들이 그 위험한 상황에 노출됐을 때 저희가 빨리 발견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을 조성한다거나, 그래서 이런 사업을 저희가 혼자 하는 게 아니라 시민 모두와 같이 하는 생명 존중 안심 마을을 조성하는 사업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기억지킴 안전망에는 치매로 그 중증화되는 걸 막기 위해서 찾아가는 치매 선별 검사를 한다거나 치매 안심 마을을 조성을 해서 그 치매에 대한 이해도를 높이고 경증 치매나 약간 치매의 위험이 있는 분들도 마을에서 잘 지내실 수 있도록 하는 사업들을 지원하고, 그리고 마찬가지로 치매 가족들이 가, 가지는 그 피로도와 그런 것들을 좀 더 낮춰주기 위해서 치매 가족들을 지원하고 옆에 있는 사람들도 인식을 개선을 해서 치매 가족도 도와줄 수 있는 이런 환경들을 만들고 있는 게 광명시가 함께 만드는 마음건강 안전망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그럼 이걸 광명시 보건소 혼자 할 것이냐, 혼자서 할 수 있는 사업은 전혀 없습니다. 시민의 참여가 없다면 이런 사업 모두가 다 제대로 이루어질 수가 없기 때문에 저희 광명시, 시, 아, 이게 포인터가 안 보이네요. 광명시와 광명시 보건소가 하지만 거기에 따라서 저희가 같이 운영하고 있는 정신건강복지센터, 자살예방센터 오타 있습니다. 참고해 주십시오. 치매안심센터, 이런 세 개의 센터와 그다음에 거기에 있는 시민들이 다 참여하는 위기대응 협의체도 있고 자살예방협의체, 지역사회 협의체들이 동원돼서 일단 사업을 중점적으로 이끌어가고 거기에 있는 광명 시민이 다 참여하고 있는 그 행정복지센터라든지 그다음에 종합사회복지관이라든지 환자를 조금 더 빨리 발견할 수 있는 의료기관이라든지 그리고 청소년들을 관리하고 있는 학교라든지 교육청, 그리고 위기가 생겼을 때 같이 개입하고 있는 경찰이나 소방서, 이렇게 모두가 다 한마음으로 광명시의 안전망을 이어가고 있다는 걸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이렇게 다 같이 할 수 있기 때문에 그 저희가 많은 것들을 낮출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마음 건강 지표를 본다면 저희 시의 그 정신건강 지표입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사 년 지역사회 건강조사에서 보면 저희 스트레스 인지율이나 우울감 경험률, 우울증 유병률이 다른 시보다 약간씩 다 낮습니다. 전국 평균보다도 낮고, 그러니까 마음의 안전망이 잘 작동하고 있는 사례를 보여주는 지표라고 생각을 합니다. 마찬가지로 광명시의 자살자 수도 십만 명당 인원으로 본다면 경기도가 이십팔 점 이 명임에 불구하고 저희는 이십이 점 칠 명으로 경기도 평균보다 낮고 전국 평균보다는 더 많이 낮습니다. 그렇지만 이런 자살을 그 낮추기 위해서 우리가 뭘 할 건가를 그 요인을 파악을 해야 되는데, 그래서 파악을 하다 보니 주요 자살 현황의 원인으로는 일단 정신질환이 있어서 우울증이라든가 이런 게 심화돼서 자살하시는 분들이 제일 많고, 그 다음에 최근에는 그 경제적인 요인 때문에 오십 대 정도의 그 자살자 수들이, 수들이 약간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질병이나 가정 요인이 있는데, 이런 현황에 따라서 저희 시가 그러면 아, 뭘 도와줘야 하는지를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우리 시, 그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사회적인 문제이기 때문에 그 경제적인 요인 이런 것들은 개인이 뭘 잘못해서 되-, 된다기보다는 지금 사회의 문제이기 때문에 그런 사회 문제를 어떻게 풀어갈 것인지, 시민 전체가 다 그럼 어떻게 도와주고 어떻게 협업해서 잘 살아갈 건지에 대한 그 생각을 하게 하는 시점들이 있습니다.
다음으로 보시면 치매 유병률인데 저희 시가 노인 인구는 계속 증가를 했었습니다. 근데 이천이십 년부터 해서 노인 인구는 증가를 했는데 일단 치매 환자 수는 올라가다가 그 전국이 백만일 때 사천사백삼십삼 명이었지만 지금은 사천삼백오십칠 명으로 약간 줄어들었습니다. 그 아울러 그 저희 치매 유병률도 전국 평균보다 영 점 오 퍼센트가 낮아서 육 점 이육 퍼센트로 그래도 다른 지역보다는 노인 인구 증가에 불구하고 그 낮은 치매 유병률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어떻게 해서 될 거냐. 치매 치료 관리비를 지원을 하고 있고요. 저희가 치매 환자 가족을 일단 도와주는 것들을 적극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치매 환자 가족 구조를 보면 일 인 가구가 가장 많아서 오십이 점 육 퍼센트입니다. 그러니까 치매 혼자 계시는 게 치매를 조금 더 악화시킬 수 있고 가족이랑 그 소통이 단절되거나 이랬을 때 더 많이 되기 때문에 그 자녀 동거하는 세대보다 훨씬 더 낮습니다. 그래서 그러면 이런 분들이란 이런 분들이 누구와 얘기할 수 있는 구조를 만들어주는 게 저희 시의 책임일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 보시면 마음지킴 안전망 사업에서 정신건강 위기 대응 협의체라는 게 있습니다. 이 정신건강 위기 대응 협의체는 그 커다란 협의체가 있고 실무 협의체가 있는데 여기에 있는 사항들은 약간 실무 협의체의 일입니다. 그래서 커다란 협의체는 그 아까 저희가 말씀드린 모든 기관이 다 참여하고 위원장이 시장님으로 되어 있어서 그 저희가 이 마음건강 안전망을 어떻게 구축할 건지, 어떻게 더 유지를 해서 시민들이 조금 더 편히 지내실 수 있게 할 건지를 시-, 시장님이랑 논의하는 구조로 되어 있고, 여기 설명드린 위기대응 협의체 작은 건 이건 실무협의체의 개념으로 정신건강 위기 상황이 생겼을 때 저희랑 소방서랑 정신건강 의료기관이랑 정신건강복지센터가 같이 협업을 해서 뭐 그 행정입원을 시키다든지 응급입원을 시킨다든지, 그리고 개입을 해서 아, 그 사람이 그런 그 위험한 행동을 하지 않도록 그 정신의료기관에 그 외래를 진료를 보게 한다든지 이런 것들을 하는데, 지속적으로 저희가 개입을 많이 하다 보니까 그 현재는 그 사십이 명의 시-, 사람들을 대상으로 해서 삼백이십오 건을 같이 그 처리한 그 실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광명시 청소년 정신건강 실태조사를 올해 진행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십 대 자살들이 늘어나고 십 대들이 가진 뭐 그 정신건강 행동 문제들이 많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뭐 자해를 한다든지 다른 뭐 안 좋은 것들을 습성, 중독에 빠진다든지 이렇기 때문에 그럼 아, 우리 관내 그 청소년들은 어떤 생각으로 어떻게 살고 있는지를 파악을 해서 내년 사업에 반영하고자 지금 청소년 정신건강 실태 조사를 해서 그 모든 연령층이 마음 건강 안전망에 들어올 수 있도록 사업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그 중증 정신질환자 재활 프로젝트에서는 그 모든 재활에 가장 좋은 거는 일자리를 만들어주는 겁니다. 일자리를 만들어줘서 그 장애인들이 살아갈 수 있는 기반을 만들어주면 다른 많은 문제들이 해결되기 때문에 저희가 취업 지원 프로그램으로 그 저희 보건소가 구름산 밑에 있었어가지고 구름산 일꾼들, 그리고 모이고 소통하는 모통이, 그리고 명바리스타라고 해서 바리스타 직업 재활 프로그램을 계속 유지를 하고, 취업한 회원들이 모여서 모통이를 하면서 그 취업한 현장에서 받는 스트레스나 이런 것들을 지속적으로 관리를 해서 그 직업이 그 좀 더 오랫동안 유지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다음 마음지킴 안전망의 성과를 보시면 그 저희가 사례관리를 함에 있어서 지속적으로 일단 연계 사례관리 건수가 증가하면서 만족도가 올라가고 있고, 상담 건수도 사천팔백오십육 건으로 지속적으로 좀 더 마음 편히 접근해서 얘기할 수 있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그 하고 나서 아, 이 사람이 치료가 필요해 그러면 저희가 마음건강 치료비 지급을 지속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행정입원을 하건 응급입원을 하든 외래로 치료를 받든 저희가 다 그 지원을 하고 있고, 밑에 있는 광명시민 심리회복 치료비 지급은 그 저희가 그 전체적으로 재난이라고 생각했던 뭐 신안산선 붕괴 사고라든지 소하동의 모크플레스 아파트 화재 사고라든지 이런 것들이 생겼을 때 그 옆에는 없었지만 내가 저런 소식을 듣고 왠지 마음이 불편해지고 갑자기 안 좋았던 기억들이 떠오르고 이러면서 불안해지고 이러시는 시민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옆에 사시지 않아도 광명 시민분들이 그런 걸로 치료를 받게 되면 그런 거에 대한 심리회복 지원을 위해서 그런 그 정신과 치료비를 지속적으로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화재 사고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도 한 이 년 이상은 그 치료비를 지원해줬으면 좋겠다라고 시장님 말씀하셨는데, 그렇게 계속해서 그분들이 그 생활이 안정화되고 마음의 평화를 얻을 때까지 마음의 안전망을 계속 구축, 운영해 나갈 예정입니다. 다음으로 생명지킴 안전망 사업입니다. 그 상담 및 위기 개입을 하고 교육을 하고 자살 위험 환경 개선을 합니다. 그래서 환경 개선에서 아, 어, 뭘 하는데? 라고 잘 물어보시던데요. 이렇게 번개탄 판매를 해서 보통 번개탄 피우고 자살하는 것들이 언론에 잘 나오니까 그런 것들에 대한 접근도를 낮추고요. 그다음에 농약으로 최근에 광명시는 농약을 쓸 수 있는 게 지역적으로 한계가 있지만 그런데 농약 보관함을 안전함을 보급을 해서 그거에 대한 접근도를 낮추고, 그다음에 숙박업소나 이런 데들은 그 일산화탄소 감지기 이런 것들을 설치를 해드려서 좀 더 빠르게 발견할 수 있도록 하고, 그다음에 생명사랑 마을을 운영합니다. 그래서 마을에서 그 동이 참여를 하는데 지금 현재까지 열한 개 동이 돼 있고 올해 한 해 더 해서 열두 개 동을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그 마을에는 공공기관과 학교와 의료기관과 상가 이런 곳들, 의료, 의료기관까지 모든 곳들이 같이 협업을 해서 그 시민들의 불편함을 살피는 그런 생명사랑 마을을 운영을 하고, 생명사랑 희망카라고 해서 이거는 그 간혹 자기 차 아니고 렌트카를 몰고 나가서 딴 데 가서 그 자살 시도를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그 차 안에서 그 번개탄을 피웠을 때 그 소음 발생을 시켜가지고 옆에 있는 차들이 좀 알아볼 수 있도록, 그래서 좀 더 빠르게 발견해서 사망에 이르지 않도록 하는 그런 사업들을 올해 처음 시작, 시도를 해서 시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아까 말씀드린 생명존중 안심마을에 대해서는 이렇게 다섯 개를 하는데, 아, 우리 마을에, 아, 내 옆집에 누가 조금 불안한 것 같다 그러면 그런 자살 고위험군을 발견하고, 그 다음에 자살 예방을 하려면 뭘 해야 하는지를 한번 알아보게 되고, 그래서 자살 예방 교육도 실시하고 고위험군에 맞춰서 서비스 지원도 하고 위험수단 차단하는 것들을 저희 보건의료, 교육복지, 지역사회 공공기관이 모두 모여서 하는 그런 생명존중 안심마을을 현재 열한 개 동에서 진행하고 있고, 내년까지는 전체 동으로 확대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런 걸 하다 보니 자살 예방 상담 건수도 그 말 못해서 그 가두는 게 아니라 밖으로 표출하는 사람들이 더 많아져서 상담 건수가 중-, 증가하고, 거기에 대해서 조금 더 빨리 발견하니까 관리하는 사람들도 좀 늘어나고, 그 다음에 아, 생명지킴이는 이렇게 옆에 있는 사람 잘 살피는 거야 하는 그런 교육을 받는 사람도 늘어나고, 그 다음에 그 이런 그 생명존중 안심마을에 참여하는 기관들도 늘어서 그 광명시 내 열한 개 동에 육십육 개 기관이 참여를 해서 이걸 같이 그 사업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십삼 년보다 이십사 년에 그 경기도 내 순위가 낮아져서 이십이 점 칠 명의 사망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기억지킴 안전망은 치매를 그 조금 더 늦게 생기게 만들고 치매를 중증화하지 않도록 하기 위한 사업입니다. 그래서 일단 조기 발견이 중요하기 때문에 찾아가는 치매 선별 검사를 진행을 하는데, 일단 뭐 경로당이나 복지시설이든 어디든 치매 안심센터로 오지 않아도 저희가 찾아가서 직접 그 선별 검사를 해드리고, 민간기관이나 단체 대상으로도 신청이 들어오면 가서 해드립니다. 그리고 이동 불편하거나 취약계층은 심지어 방문해서 댁에 가서도 선별 검사를 진행을 해드려서 조금 더 조기에 발견될 수 있도록, 그래서 조기에 발견하면 치매 치료제를 복용하게 되고, 그러면 치매를 거의 한 오 년 이상은 늦게 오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조금 더 건강한 건강 수명을 늘려드릴 수 있기 때문에 찾아가는 선별 검사를 지, 진행을 하고, 그 다음에 치매 친화적인 환경을 조성하기 위해서 일단 치매 안심 마을도 지정하고, 지금 광명시에 네 개의 마을이 있습니다. 소하 일, 이동과 하안 이동, 광명 이동 이렇게 네 개가 있는데, 거기에 그러면 안심마을을 지정하면서 거기에서 어떤 걸 할 건지, 아, 우리 학교는 치매에 대해서 조금 더 다 잘 알고 잘 할 거야. 그래서 애들을 다 교육시킬 거야. 이러면 치매 극복 선도단체로 지정된 학교도 있습니다. 그리고 치매 안심 가맹점으로 치매 환자가 왔을 때 좀 더 적극적으로 잘 대응을 해서 그 치매 환자들이 당황하지 않고 뭔가 물품을 살 수 있도록 하는 것들도 있고, 인지증진 프로그램의 하나로 기품 합창단이라는 걸 운영을 하는데, 이거는 그 아마 저기 하게 되면, 촬영을 하게 되면 제이티비씨에서 언젠가는 이게 치매 프로그램으로 십일월 초에 아마 방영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다른 데서도 이런 걸 통해서 치매가 빨리 급속화되는 거를 많이 막아드리고 같이 걷고 그 치매 극복 행사의 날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치매 환자가 있으면 가족들이 가장 심리적 스트레스를 많이 받기 때문에 전문, 전문 심리 상담도 연계해드리고 동물교감 심리치료도 해드리고, 치매가족 휴가제도는 국가가 하는 걸로 십 일 이내에 그 치매 환자를 그 장기보호시설이나 이런 데 맡기고 휴가를 가시거나 다른 일을 할 수 있는 제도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적극적으로 안내해서 가족들의 피로도를 덜어드리는 것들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치매 인식 개선을 위해서 치매 전문 봉사단이라고 저희가 치매 교육을 시켰던 분들이 자체적으로 구성한 봉사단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이 나가서 캠페인도 하시고 옆에 가서 그 치매 예방 시민 강사로 해서 학교에 가서 어린아이들을 대상으로 이렇게 강의도 해주시고 같이 운영을 해서 광명이 치매로부터 조금 더 안전한 그런 마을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그 사업의 효과로 치매 유병 환자가 감소가 돼서 그 전국보다 영 점 오 퍼센트가 적, 더 적게 유병률이 유지되고 있고요. 치매 예방교실도 지속적으로 확대를 해서 그 오십삼 회에서 지금 백이십오 회로 직원들이 열심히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인식 개선도 그 계속 그 사람이 치매 환자에 대해서 같이 지내도 상관없고 그분들이 가진 것들을 잘 인식을 해주고, 아까 일 인 가구가 가장 문제가 있다고 그러기 때문에 그 같이 얘기도 해주고 친구 관계도 맺어서 치매 환자들이어도 조금이라도 더 지역에서 잘 지내실 수 있도록 그렇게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프로그램을 운영을 해서 치매로 일단 복지부 장관상 받고 뭐 그 공공후견 사업도 하고 안심센터가 그 저희가 화재 때도 뭔가를 해드려서 그 같이 화재 예방을 소방서랑 같이 했습니다. 치매 환자들이 뭐 불 켜고 이러는 것들을 잘 못하기 때문에 집안에서 가스레인지나 그 불 조절하는 걸 잘 못해서 소방서랑 협업해서 화재 예방하는 프로그램을 운영을 해서 도지사 표창도 받고요. 그 다음에 그 지역사회 정신건강복지센터는 최, 평가 최우수 등급을 받는 그 기관이 전국에서 그 작년에 두 군데인가 밖에 안 됐는데 경기도에서 두 군데인데 저희가 선정되고 그다음에 올해 자살 예방 우수 지자체로 선정돼서 복지부 상, 상을 받기도 했습니다. 근데 이 받는 게 저희 직원들이 열심히 한 것도 있지만 시민들이 도와주시고 같이 안전망을 구축을 했기 때문에 받았던 성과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향후 이천이십육 년에도 그 세계 마음지킴 안전망과 생명지킴, 기억지킴 안전망을 계속해서 그 운영해 나갈 건데, 마음지킴에서는 저희가 청소년을 했는데 그 요즘에 취업난으로 힘들어하는 청년들에 대한 정신건강 실태 조사를 이천이십육 년에는 해서 좀 더 세분화된 그 서비스를 제공하고자 합니다. 그리고 생명지킴 안전망은 지금 열두 개 동에서 열아홉 개 동으로 생명존중 안심마을을 확대 운영할 예정이고요. 기억지킴 안전망에는 치매 전문 봉사단을 만들어서 치매 중심 그 캠페인이라든지 환, 환자 관리라든지 이런 것들을 적극적으로 좀 더 시민들이 뭉쳐서 할 수 있는 그런 토대를 만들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발표는 마치고 질문 받겠습니다.